안녕하세요. 코드드래곤입니다. 오늘은 파이썬 개발 도구인 PyCharm을 설치한 후 처음 실행하는 방법 알아보겠습니다. 이전 시간에 설치한 PyCharm을 실행을 한 후 초기 설정을 완료해서 실행해 주겠습니다. 단계 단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설치한 PyCharm을 실행하겠습니다. 바탕화면에서 좌측 하단에 Windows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나오는 메뉴에서 J 항목을 확인합니다. J 항목에 있는 JetBrains를 찾습니다. JetBrains를 클릭합니다. 설치한 PyCharm 항목이 보입니다. 여기에서 PyCharm Community Edition 항목을 클릭합니다. 또는 바탕화면에 있는 바로가기 아이콘을 클릭해서 실행합니다. 실행되면 약간 동의하는 단계가 나오고 약간 확인한 후 동의해 주겠습니다. 밑에 있는 I confirm that I have read and accept the terms of this user agreement 항목 체크합니다. Continue 클릭합니다. 프로그램 사용에 대한 데이터를 공유할 것인지 설정합니다. 공유하지 않을 거라서 Don't send 클릭하겠습니다. PyCharm 실행이 완료되었습니다. 프로젝트를 생성한 후 py 파일을 생성해서 코딩을 하면 됩니다. 프로젝트 생성하는 방법은 다음 영상을 통해서 확인하겠습니다. 영상은 현재 영상 설명란에 적어두겠습니다. 오늘은 PyCharm 설치 후 최초로 실행해 보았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